이제 일진법 보는 법에 의해서 이제 이어서 오늘은 이제 승부예측. 승부예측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단체로 하는 승부예측, 일 대일로 하는 거. 요즘 이제 선거같이 막 여야 두 당만 나오는 데도 있고, 종로 같은 경우 막 열 명 막 이렇게 나오는 데도 있고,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예측을 하는 법. 음, 또는 이제 축구 경기. 축구 경기나 야구 경기는 이제 선수가 여러 명이니까 감독을 위주로 봐요. 감독. 개인 경기는 어차피 출마자 위주로 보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뭘 하는데 이제 하나, 한 명을 뽑아. 이런 거는 이제 개인 경기니까 출마자 위주로 보고, 축구나 야구나 농구나 이런 거는 단체 경기이기 때문에 감독을 위주로 보는데, 그러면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여기는 이제 띠를 알아야 돼, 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축구를 하는데 A팀하고 B팀, B팀이 있는데, A팀 감독이 예를 들어서 원숭이띠야. 그 다음에 B팀 감독은 예를 들어서 호랑이띠야. 이럴 경우 이제 어느 팀이 이기느냐, 이것을 예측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이제 육임에서 나오는 그 사계단법이에요. 사계단법. 사계단법인데 그 날을 기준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오늘이 신사날이니까 그 신사 간지를 써요. 그 다음에 요 사를 기준으로 뒤로 네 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다 보면 요 총 몇 개가 돼요? 아홉 개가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구분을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는, 어, 지금 요까지는 내가 겪어본 거예요. 그럼 겪어본 거면 잘해요, 못해요? 겪, 내가 해봤던 거니까 잘하지. 근데 여기는 앞으로 내가 갈 길이에요. 좀 달라요. 여기는 싸워 이겨야 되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응? 그동안 준비를 많이 하고 경험이 있는 사람이 성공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경기 같은 경우는 그 과거가 내가 잘하는 거고, 그 여기에 해당하는 거는 세모에 해당하고 세모에 해당하고, 여기는 투엑스에 해당해요. 그다음에 여기는 X, 여기도 X. 자, 여기는 이제 좋기는 한데 이게 내가 즐거워할 만큼 좋은 건 아니니까 뭐라 할까, 여기도 동그라미 해주고 여기도 해주는데 여기가 제일 좋아. 여기도 좋고. 그러면 요걸 보면 이제 요걸 기준으로 사유축이라고 해서 이제 이 삼합이 돼요. 삼합.
아, 요쪽은 나쁘고 요쪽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A팀의 감독이 신이라고 했죠, 그죠? 그럼 신은 여기 X에 해당하죠. 자, 여기 감독은 인이라고 했죠, 그죠? 인은 여기는 동그라미에 해당해요. 신문 보든 방송에든 몇 살, 생년 월 일까지는 거의 다 맞아. 그러면 띠를 가지고서 이제 경기를 맞춘다. 그러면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사일오 총선하잖아요, 그죠? 사일오 총선하는데 우리 지역에 누가 될까? 이거 궁금한, 궁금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지금 그 벽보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생년월일은 돼 있어. 신은 없어. 그럼 그것만 가지고 이렇게 대비해 보시오. 이거 간단한 방법인데 진짜 잘 맞아.
없는 띠는 어떻게 해요? 없는 띠. 여기 아홉 개니까 지금 열두 개 띠니까.
어. 없는 때는 이제 그거는 좀 삼합을 알아야 되는데 삼합은 다음 시간에 해서 이제 할게요. 왜냐하면 요거는 이제 합, 합을 하면 그 숫자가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이제 색깔 맞추는 거라고 해서 삼합을 일단 알아서 이제 해야 될 거고 조금 하고, 일단은 대부분인데 여기에 나오게 돼 있어. 그러면 또 하나 이제 한번 연습을 해보자고요. 국회의원 이제 보면은 어느 당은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날이 무자날이에요. 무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무 뒤로 간다겠죠. 자전에 뭐요? 해, 술, 유, 신. 그 다음에 여기는 추, 인, 유, 지. 자, 이렇게 되니까 이거 그대로 보면 돼요. 요, 요, 요대로 내려왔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세모가 됐죠, 그죠? 여기는 아주 나쁜 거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는 좋아. 근데 이제 조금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좋고, 아주 좋고. 그래서 이제 그 지역별로 자기 동네에 이제 국회의원들 나이만 가지고 띠를 찾을 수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그 분 중에 요, 특히 이제 여기에 이게 있다. 만약 이제 요새 이제 닭띠예요, 이거. 자기 지역에서 닭띠 출마자가 있다 그러면, 아, 그 사람은 당선된다 하면 돼. 이거는 확률 팔십 퍼센트. 원래는 이제 백 퍼센트 하고 싶은데 <laughs> 사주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예측을 해가지고 내가 이제 올려놓은 건데, 그건 이제 선거법에 걸린다니까 일단은 자기 동네별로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은 아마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맞는지를 잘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이제 선거 때 이걸 활용해서 맞나 안 맞나를 보시고, 맞는다 그러면 적극 활용하시기 바라고, 어, 좀 이따가 이제 다시 옷은 어떤 색깔을 입을까, 이제 여자분들 특히 궁금할 거예요. 그죠? 내일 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애인을 만나러 가는데, 무슨 행사에 가는데 나한테 맞는 옷이 뭘까 그러면 그걸 이제 알아맞추는 법을 다시 이제 하겠습니다.